그래서 우리 인한 지금 정확히 어디 있는 거죠?
죽은 자들의 공간.
이계란 건 죽은 자들의 공간에서 같이 뒤집혀져 있지만 경계선에 있어서 서로를 만날 수 없는 공간이라고 설정을 했고요. 시나리오를 처음에 떠올렸을 때 첫 번째 컨셉 자체가 벽장 너머에 상처를 받은 아이들의 공간이 있으면 재밌겠다였어요. 상원이 벽장 문을 열고 이계에 들어갔을 때 계속 단계별로 다른 공간이 나오고 각각 다른 의미가 있는 공간이 나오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이나가 받았던 상처, 뒤틀린 아이들의 마음 같은 걸 표현해 보고 싶어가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집 같은 경우는 명진이가 가졌던 상처와 분노를 표현해 보고 싶었고, 마지막은 우리나라 민담에서 많이 나오는 숲속, 죽은 사람들이 어디론가 떠난다라는 게 많이 나오잖아요. 민담에서 나오는 숲속으로 세팅을 하게 됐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테마의 기술은 실제로 있는 기술들을 많이 배치를 했고요. 여러 나라의 많은 테마에 관련된 장비들, 의식들을 연구를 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꽃잎이나 초 같은 경우는 인도의 종교의식, 화로 같은 경우는 티벳의 불교, 부적 같은 경우는 한국의 무속이 많이 연결돼 있고 실제로 쓰이는 걸 썼고요. 결계 같은 경우는 서양의 의식 차용을 해서 경운만의 새로운 의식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저희들의 컨셉이었고,
귀는 귀가 있을 곳에 신은 신이 있는 곳에 있음을 알게 될지어다.
실제로 무속을 하시는 분한테 자문을 받아서 한자음을 바꿔가면서 저희들만의 주문을 만들게 됐고요. 김남길 배우님께서 상황에 맞게 연기를 해주시지 않았나. 좀 더 한국적인 이야기로 끌어올 수 있을까 했을 때 어둑시니라는 요괴가 있더라고요. 어두운 곳에서 살면서 사람의 두려움을 먹고 눈을 마주치면 몸이 커지는, 눈을 마주치면 공격한다, 어둠 속에 있다라는 거를 활용을 해서 만들었고요. 아트캠프는 상원이 이나를 밀어내려고 했고 떠나보내려고 했던 그런 공간이고, 이나는 그걸 알고 있어서 더 상처를 받았던 것 같고요. 명진이는 그걸 다 아니까 상원한테도 가장 약점이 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것 같고요. 아이들은 어른에 대한 상처와 분노를 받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뛰어놀고 있지만 상원이 왔을 때 자기들만의 공간에 누군가가 들어왔다는 분노 때문에 그걸 표현하기에는 아트캠프라는 공간이 재밌지 않을까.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부모가 자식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 건지, 뒤틀려졌을 때 어떤 불행한 무서운 결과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시대가 변한 만큼 가족에 대한 시선도 달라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영화를 만들게 됐습니다.
우리 인한 지금 정확히 어디 있는 거죠?
죽은 자들의 공간.
2020년 미스터리의 시작, 하정우, 김남길, 클로젯, 절찬 상영 중.